더 시켜줄까?
다 먹자. 아, 재규다.
와, 재규어 저것도 진짜 옛날 차인데. 저거 멋있잖아.
비슷하게 생겼네. 어, 맛있다. 맛있다. 수혈 중이네, 수혈 중.
좀 기다릴까요, 그나마?
그러니까 이게 다 새가 기름이 쫙 묻었잖아요.
아,
원래는 안 새면 요래 돼야 되죠.
시커멓네. 새거다, 새거.
이것도 시원하다, 이거. 필터 봐라, 와. 말 되나, 이거.
진짜 다른 거 고치고 익한다고 되게 사소한 거잖아, 이런 거는. 신경도 안 썼다.
근데 일로 들어가서 일로 나오잖아요.
응, 응, 응.
얘는 그래도 깨끗하네. 잘 걸러주는가 보다.
불스는 진짜 광고 아니지?
아, 아니.
<laughs> 어.
오케이, 됐다. 아. 서울 갈 수 있다, 이거.
와, 진짜 살겠다.
이게 최고다. 다 필요 없다. 래핑이고 지랄이고 다 필요 없다. 이거다.
아, 너무 시원하다.
손 대고 있으면 손이 진짜 존나 찹다.
편의점 갔다 가야지.
예. 힘을. 야, 백화점 가가 쇼핑 한번 해보자.
와, 차 많다.
나 무슨가?
폐차하러 오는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
아, 그런 건 알겠지.
백화점 전시라는 거. 야, 벨라.
벨라야.
이것도 있다. 벨라.
이거 뭐고? 갤로퍼.
이게 지금 차주 짐 뭐 가져온다 하던데 일단 그거가 띠갈 것만 띠가고 나머지 손대지 마고.
예. 그거 빼고. 예. 예.
이거 휠 떼가자.
휠. 그대로 쓸래?
그대로 써야 되겠다. 다이아 새로 하지 뭐. 중고로 넘기고.
아, 그래도 되긴 되지. 다 이거 새로 하긴 해야겠네. 다 나왔네. 이거를요, 형. 복원을 한번 해야 돼요.
휠을
예, 얼마 안 해요.
얼마 안 한다는 게 얼만데.
짝당 한 3만원, 5만원 사이. 대신에 새 거 되지. 근데 그래 해야 된다. 안 가면 또 차 저거 뭐 어설프면 안 돼요.
중고 타이어 저거 넘기면 얼마 잡아줄 건데.
저거? 몰라, 한 3만원 되겠나?
장난치지 마라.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라.
어째서 중고잖아, 되고.
<laughs>
되고. 되고.
아니, 운전석에 건 다 되지.
아, 다 돼요.
운전석에 건 다 되고 저거를 봐야지. 오케이.
이것도 되고. 이거 봐봐요. 이실시야, 봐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거 그럴걸요.
시계 이거 안 되네. 시계 이것도 안 된다.
안 돼요. 안 되네, 씨.
아휴, 시계 아깝다, 야, 씨.
일단 윈도우 스위치 일단 하시고.
이거 보고. 이건 뭔데? 다 버리는 기라?
아니, 찾으러 온대.
아.
아, 이것도 해야 되나? 아, 씨. 이거 한 개 얻기가 이래 힘들다고. 죽일까? 죽일까? 내, 혹시나 싶어, 아까 저거 보고.
다시 한번 씹어 보여줄래?
아, 아까 봤죠, 핀. 요 있더라, 이거. 핀 요 해가, 핀 누르가. 그러니까 바로 들리네. 뭐 하는 짓이고, 이게.
아, 오디오 나오되나?
근데 이거 의미 있나? 나오긴 나오지. 근데 이거는 순정이라 갖고, 억쓰고 지랄이고 아무것도 못한다. 무슨 말인지 알죠? 키 돌려봐요.
맞나? 어, 와야. 야, 이거 탐나는데?
됐나요?
<laughs>
띠까?
이화정 테크노 1번지인데?
테크노 한번 틀어볼까?
한번 해볼까?
멋지네.
멋지다, 멋져!
다음 곡. 자동이거든, 이게. 자동.
오토 리버스 되는가?
예, 오토 리버스 되지.
멋지다, 멋져. 나나나나나.
멋지다.
<laughs> 멋지다, 멋져. 야, 이거 뜯어가야 된다.
오케이.
테이프도 가져가자.
하면, 웽. 오케이, 좋았어.
득템이다. 어, 멋지다.
이거 안 빠지노?
득템, 득템. 오,
이게 다이너스티라.
어, 어.
그러니까 띠띠야, 이가. 이게 진짜 원래 혼방 다이너스티라.
<laughs> 혼방. 뛸 수 있는가?
뭐 뛸 수는 있겠지. 없진 않겠지.
뛸 수 있을란가 싶네. 뛸 수 있겠지. 네가 뛸 수 있나 싶네, 나는.
뛸 수는 있지. 단바 밑에 있어가지고. 아, 원래 요 딱 달려 있는데 야들은 여여이 달려 있을걸. 야, 이건 못 뛰겠다.
아이, 그러지 말고.
야, 이건 안 된다.
왜?
이건 저 밑에 있다. 이게 없지 않나?
아니, 저기 혼은 안 해줄 거가.
저건 안 돼. 저거는 나중에 에쿠스 폰 사갈게. 돈 주고. 뭐고?
아이, 딴청 피우지 말고.
드론 막 나라.
야, 이 드론이 저기 막 날라다니네. 테이프 놔두고 갈 뻔했네.
테이프 그거 너무 그거 이따 찾으러 온다 하던데. 짐 찾으러 온다 하던데.
아, 이 테이프도 갖고 가실라나?
그거 모르지.
이게 원래 차 안에 있었잖아. 오디오 안에 있었는데 우리가 그 오디오를 떼가잖아.
아닌데.
아이가?
형이 다시 방에서 꺼냈잖아.
다시 방에서 꺼냈다고 내가?
거기서 꺼냈잖아.
야, 아쉬운데. 경북 영천 성림자동차.
내가 봤을 때 이거는
이런 거, 이거.
야, 엑센트. 야, 엑센트가 두 대나 있네.
저거를 이래 잘라가 갖고 가서 다시 붙인다.
응. 붙인다.
하하, 참. 머리 좋다, 머리 좋아.
이건 그대로 쓰고, 이거는 뺏기가 고품, 신품,
고품, 신품. 잘한다.
끝!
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안 되겠나?
테스트 해보지.
예, 기대된다, 기대된다.
딘, 디디딘.
띠리딘, 띠쿵, 짝짝.
안 됐거든.
오디오를 지금 한번 끼워놔 볼까?
아니?
<laughs>
아니. 보통 일 아니거든.
카리즈마 가야 되나?
예, 그거는 전문샵에 가야 돼. 아, 요것도 띄울걸. 요거 더럽네.
됐다, 이 정도면 됐다.
이것도 근데 깨끗하진 않아. 야, 이제 문 열어주세요. 없네.
<laughs>
창문 좀 올리시면 안 돼요? 시비 붙을 것 같은데. <laughs> 창문 좀 올리시면 안 돼요? 진짜 미안한데.
자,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는 뭐가 있을까요? 우리가 튜닝을 하기 위해서 부품을 하나 준비했잖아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아, 그거 해야 되고.
그거는
그거 카리즈마 가야지.
그거랑 오디오,
어디요? 그 다음 휠.
휠.
뭐 중통 구해서 가든지. 그니까 그 차 중통 혹시나 괜찮으면 그거 가지러 오자고.
아, 형님 해주신다고 했나?
예. 작업할 때 돼서 중통 보고 깨끗하면 우리가 그걸 그대로 따띠가 와가 그대로 붙이면 되잖아.
가자. 아, <laughs> 자연스럽게 조수석으로 가네. 니는 왜 또 자연스럽게 운전석으로 가는데?
아, 네, 딱 타.
사실은 네가 다이너스티를 갖고 싶었던 거야, 아이가? 생각해보니까 내가 모는 것보다 네가 모는 게 훨씬 많잖아, 이 차.
아까 형이 탔으니까 이제 공평하게 내가 타는 거지.
<laughs> 왜 공평이 여기서 왜 필요한데?
왜? 한 번씩 한 번씩 하는 거지.
어.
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한 타게 해줘야지.
전화 왔다. 동진아.
여보세요?
동진아, 결정했니?